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 마스터 채널입니다. 네, 먼저 분석, 분석에 앞서 저의 베팅 마스터 채널의 특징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실전 베팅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마카오 핸디캡을 기반으로 분석해드리고, 그리고 승무패는 그 카페 내에서 시스템 조합에 의해서 많은 당첨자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직전 십삼 회차 성적은 삼 등 네 개, 사 등 스물여덟 개를 배출했습니다. 카페 시스템 조합에서 배출한 결과입니다. 멤버십에서 열람할 수 있는 시스템 조합은 무조건 일 등이 가능한 조합으로서 단 멀지 않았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시고 일 등 도전하세요. 일 경기가 실패했는데 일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가 코로나 발생으로 경기 직전에 주전이 빠지면서 실패했고, 다음에 십이 경기 광주 경기를 갖다 어, 실패로 끝나면서 어, 아쉽게 삼 등 네 개, 사 등 이십팔 개 당첨입니다. 상기 글은 카페 글 공지 내용을 제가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역시 그 주중에 회차별 프로토 멤버십 가입자들과 같이 베팅 내역을 공유하면서 연타석으로 경기를 당첨시킨 내용입니다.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너무 많아서 우선 간단하게 몇 장만 보여드리고, 금일자도 역시 그 주력으로 샬럿과 그 다음에 오전에 그 덴버, 덴버의 핸디승을 적중시켰습니다. 여기는 너무 공간이 작아서 미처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계속해서 그 육 연승, 칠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본격적으로 십사 회차 승무패 십사 회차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경기 강원 팔 위 대 대구 십일 위는 역시 홈팀은 직전 그 홈에서 제주 상대로 일 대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 이 승 삼 무 이 패를 기록 중이며, 특히 공격 라인에서 김대원, 고무열, 아슐마토프가 나서고 있으나 매경기 결정력 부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원정 대구는 홈에서 성남 상대로 일 대일 무승부로 승점 사냥에 실패하면서 역시 김진혁이 세 골, 세니아 세 골, 츠바사 한 골이 선전하지만 주득점원인 세징야가 수비에 묶이면서 고전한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는 역시 단통으로 홈 무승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경기 에프씨 서울은 현재 사 위 대 포항 구 위의 대결입니다. 직전, 직전 울산 원정에서 난타전 끝에 삼 대 이로 석패한 서울과 홈에서 전북을 상대로 패배한 포항의 대결은 역시 그 사 이 삼 일 원톱을 사용하면서 미들진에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어, 뒷공간에서 찬스를 만드는 서울과 아, 포항의 포백 수비 라인에서 그 역시 그 이번 경기는 그 신광훈, 권완규, 신진호 등이 레드카드, 아니, 옐로우 카드를 받으면서 활발한 움직임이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포항은 그 직전 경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문전 수비에서, 문전에서 그 수비진 실수가 나오면서 바로 전북에게 세트피스 찬스를 허용하면서 득점으로 연결, 그리고 연이은 그 실점으로 완전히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금일 경기도 역시 그 서울이 포항이 앞서는 조직력과 그 다음에 그 빠른 그 중원 장악을 가져가면서 서울이 이 홈에서 승점 삼 점이 가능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홈승을 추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경기 성남 오 위 대 광주 육 위의 경기입니다. 대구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한 성남은 역시 그 수비에 비해서 공격력 부재가 매우 아쉽습니다. 에, 공격 작업은 삼 오 이 포메이션에서 전방에서 그 물리치와 정민이 나서고 있으나 결정력 부족은 경기에서 그대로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두터운 중원의 장점을 살리지 못하면서 고전 중이고, 원정 광주는 홈에서 사 오 일 원톱 그 펠리페의 활약으로 수원에프씨 상대로 이 대 영 승리하면서 최근 삼 승 일 무 삼 패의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경기는 역시 그 최근에 그 그래도 골 결정력에서 앞서는 광주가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합니다. 홈에서 성남의 무패, 원정 광주의 승무 투마킹을 추천하겠습니다. 다음은 사 경기 라리가에서 헤타페 십오 위 대 카디즈 십삼 위의 경기입니다. 헤타페는 직전 오사수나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로 선전했지만 득점력 부재는 반등하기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제이 마타가 오 골, 로드리게스가 오 골, 그 다음에 아람바리가 세 골. 골잡이는 있지만 문제는 그 강팀 상대로 골을 넣지 못하는 경기가 문제입니다. 원정 카디스 역시 공격 선봉에서 그 네그로 알바로 일곱 골과 알렉스 네 골, 노사노 세 골 등 삼각편대가 가동 중이지만 역시 이 팀 역시도 미들진이 두터운 팀 상대로 골을 넣지 못하고 고전 중입니다. 이 경기는 역시 수비에 앞서는 헤타페가 사이드에서 치고 들어오는 카디스의 그 공격형 미드필더 존슨과 알바로토 상대로 수비에 성공하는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혼전이 예상되는 경기이므로 헤타페의 그 단통승은 어렵고 헤타페의 승무, 승무 투마킹이면 지지 않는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헤타페의 승무 투마킹을 추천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 오 경기 라리가 중위권 빌바오 대 알라베스 이십이의 경기입니다. 빌바오는 직전 소시에다 원정에서 무승부로 전방의 투톱 베렝구야르 일곱 골과 가르시아 다섯 골, 투톱을 앞세운 공격진은 양호하지만 후방에서 패스 연결이 매끄럽지 못한 약점으로 매경기 득점을, 득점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서는 원정 알라베스는 역시 포메이션이 사 일 사 일, 전방에 많은 자원을 배치하고 수비 시에 전원 텐백 형태의 전술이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효과는 보지 못하고 있으며 금일도 수비, 수비가 좋은 빌바오 수비라인 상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비록 빌바오가 골 결, 결정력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알라베스 상대로 일 승을 추가할 수 있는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홈에서 빌바오의 승리, 빌바오의 승리를 추천하겠습니다. 다음 육 경기 에이바르 십구 위 대 레반테 십일 위의 경기입니다. 이 두 팀은 상대 전적이 일 승 사 무 일 패, 양팀 간의 대결은 무승부로 대체적으로 승, 무승부로 결과가 끝나면서 서로가 득점력이 약하고 그리고 선수비, 역습작전으로 화끈한 승부가 어렵습니다. 역시 홈팀 에이바르는 사 삼 삼 진영으로 전방에 키케 여덟 골과 부르고스 세 골, 그리고 비길이 세 골. 문제는 이 팀이 특정팀 상대로만 골을 넣지 강팀 상대로는 골을 넣지 못하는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일 승 육 무 칠 패는 매우 암울한 성적으로서 현재 그 레반테 상대로 금일도 고전이 예상되고, 레반테 역시 현재 이 연패 중으로서 금일자 원정 경기에서 승리가 절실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공격진에는 토토 모랄레스 열한 골과 마르티 열한 골에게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경기로서 이 경기는 원정 레반테의 승리가 가능해 보입니다. 레반테의 승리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그럼 칠 경기 예, 레알 마드리드 삼 위 대 에프씨 바르셀로나 이 위 경기입니다. 양팀은 전통의 라이벌 매치로서 현재 그 공격 라인에서 벤제마가 열여덟 골, 그 다음에 아센시오 네 골, 그리고 카세미루가 오 골 등 언제든지 득점 가능한 공격진을 갖추고 있으며, 여기에 맞서는 원정 바셀 역시 삼 사 이 일, 원톱에서 뎀벨레가 오 골과 그리고 이선에서 메시 스물세 골, 그리즈만이 여덟 골, 빠른 공간 침투 능력은 역시 그 리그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사 승 사 무 오 패로 홈 레알 마드리드가 약간 열세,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직전 육 일자 홈에서 챔스 경기인 리버풀 상대로 혈전을 벌인 까닭에 체력적인 변수가 매우 중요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원정 바셀이 공수 전반에서 약 우세하고 실제적으로 체력적인 면에서도 비축이 되어 있는 만큼 레알 마드리드가 많이 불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단통승보다는 승무, 투마킹, 투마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멤버십과 일반 후원 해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는 회차별 프로토 조합 발송과 승무패 완성 조합, 그리고 본 베팅마스터 채널의 최대의 자랑, 자랑거리인 시스템 조합, 언제든지 일 등이 가능한 승무패 시스템 조합을 열람할 수 있는 자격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이 부에서 팔 경기, 십사 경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